닫아보세요. 뭐 달라졌을 거라고. 예. 후가시 몇 번 해보세요. 붕붕. 예, 붕붕. 붕붕 해봐요. 이렇게 붕붕. 예, 예, 예. 예. 자, 시운전 하실 거예요. 후진하시라고. 후진하셔갖고 저기만 다녀오세요. 저거까지만. 어떤가 변화가 무슨 변화가 있나. 예. 살살 바꿔 하세요. 곧장 오세요. 곧장, 곧장. 오라라, 곧장. 곧장, 곧장. 더 들어가, 더, 더, 더. 곧장, 곧장, 곧장. 예. 꺾으셔도 되고, 오라라, 오라라. 오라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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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라라. 오라라, 오라라, 오라라. 좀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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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와. 오라라, 오라라. 오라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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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라라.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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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네, 다시 앞으로 가세요, 이제. 저까지만 다녀오세요. 저기 사... 저기서 돌아오시라는데 모르겠다. 예. 사람 체인 소리도 달라질지도 모르겠는데. 예. 천천히. 예, 도로. 천천히. 도로 대세요. 예. 예. 아, 도, 아니, 앞으로, 앞으로, 들어오지 마, 앞으로. 앞으로 돼요, 이제. 예. 아니, 맘대로 하세요, 맘대로. 맘대로 하시라. 앞으로 되든지, 뒤로 되든지. 예. 들어가, 춘대. 그래, 응. 너무 꺾었다, 너무. 예. 됐습니다. 스탑. 자, 그 상태에서 시동 한번 껐다가 걸어보세요. 끄셨다가. 네. 무엇이 달라졌는지 그래도. 예. 느끼시는지. 뭐가 달라졌나요?
부드러워진 것 같아.
예?
부드러워진 것 같아.
부드러워졌죠? 어?
어, 나같으면 지금 가는데도 조금 부드러워진 것 같아.
지금, 그쵸. 근데 또, 또 더 달으면 또 늘어난다, 그게. 그래서 더 다는 거야. 오해없이 들으시고, 어디서 오셨죠, 고인이?
어?
어디서 오셨냐고요?
주한이요?
조안동?
예.
<laughs> 그래, 알았어, 알았어. 뭐가 달라진 거 맞죠?
예.
인정할 수가 있겠죠, 이제.
예.
예. 감사하고, 저, 예?
확실히 달라진 건데? 확실히 달라졌어.
됐잖아. 저, 체인에도 영향 있고, 여기 사장님께 감사해야 돼. 소개해줬잖아. 그죠?
예.
얼마나 감사해. 예, 됐어. 이 정도면, 예. 훌륭하잖아.
예.
몰라서 안 하는 거야. 예.
됐어, 됐어.
마음에 드세요? 예, 훌륭합니다. 감사합니다. 예.